예총 창립 10주년 기념식과 문화예술인 대회가 서울 시민회관에서 베풀어졌습니다. 전국민의 앞장서서 10월 유신을 지지하고 민족문화 창달에 이바지할 것을 다짐한 이날 대회에서는 공이 큰 문화예술인 99명에 대한 표창이 있었습니다. 문화예술인들의 잔치는 노래와 춤 등으로 절정을 이루었습니다. 해군방위정 학생 2호가 대한조선 부산공장에서 진수됐습니다. 전국 800만 학생과 교직자들의 정성어린 성금으로 건조된 이 방위정은 최신 장비를 갖추고 해군에 배속돼 바다의 불침번으로 연안 경비를 맡습니다. 농촌의 번영을 앞당기기 위한 새마을 취락 건설 기공식이 경기도 용인군 유방리에서 열렸습니다. 한국양우협회의 자금 지원과 정부 보조 그리고 자체의 노력 부담으로 건설되는 이 시범 취락은 분산가옥을 집단화시키고 집터와 경지를 다시 구획 정리해서 영농의 집단화와 협업화를 꾀하게 됩니다. KBS 부산텔레비전 연주소가 개국됐습니다. 부산 경남지방과 남해안 일대 중앙방송 텔레비전의 전파를 내보내게 된 부산 연주소는 한 주간에 1시간 55분을 자국 제작 프로로 메우고 있습니다. KBS 부산 텔레비전은 채널 5로 시청할 수 있습니다. 한편 KBS 텔레비전의 부산 연주소 개국을 축하하는 인기가수 청백전이 구덕체육관에서 호화롭게 베풀어졌습니다.
좋구나, 좋다.